짜잔, 오늘은 서머셋 그랜드 호텔에서 지금 살루트 호텔로 오늘 옮겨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체크인 하려고 대기 중인데 음료하고 수박을 주셔가지고 먹고서 짐을 맡기고 살루트 호텔로 지금 이동해갖고 시간보다 빨리 들어가서 짐을 풀었어요. 그래서 살루트 호텔 주변에는 진짜 먹을 데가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완전 도심 한복판에 있어가지고 서머셋이랑 틀리게 서머셋은 편의점도 엄청 멀었는데 여기는 뭐 먹거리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지금 분짜 유명한 식당으로 가고 있는데 호텔 바로 옆에 있어서 한 50m 거리에 있어요. 여기가 지금 분짜 식당 같긴 한데 와, 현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먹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와, 꽉 찼어. 만석이에요 지금. 우와. 오늘 국경이라 그런지 독립기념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쉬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분짜 먹으러 왔는데 조금 기다렸다가 한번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자리를 지금 잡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운 고기.
요거를 면을 담가서 야채를 넣어. 야채랑 이렇게 섞어서 면이랑 고수향이 확 입에 안에 퍼져.
나는 고수를 싫어해.
근데 한국에 그런 느낌.
당귀.
당귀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또 안 좋아하는 사람은 안 좋아해.
그래. 그래, 나 당귀 안 좋아하잖아.
근데 나도 당귀를 좋아하다 보니까 고수의 맛이 좋아. 근데 이건 뭐야?
자기야, 근데 이거 진짜가 이거 어떻게 먹어?
그 주스 이름이 뭐예요?
그냥 귤 그 자체.
귤을 다 갈아서 놓은 것 같아요?
어, 먹어봐.
어디 나도.
그냥 귤. 한국에 파는 진짜 귤이야.
그냥 그 금귤 같은.
어, 맞아. 너 어떻게 알았어?
오와, 진짜 금귤?
금귤이래, 이거.
맛있는데?
완전 찐이야. 그냥 원액.
오.
이거는 우리나라의 생과일 주스네.
마이 야마이
210.000.
Xin cảm ơn. Lớn lắm. 와, 이 매연이 아니구나. <laughs> 고기 연기 엄청 많이 나. 여기가 야간에 되면은 사람이 엄청 붐비는 곳인데 지금은 약간 낮이라 그런지 많진 않아요, 사람이. 오토바이 렌트하러 지금 가는 길인데 한 300m 정도만 가면 오토바이 렌트를 할 수 있어. 5일 동안 빌릴 예정입니다. 네, 지금 오토바이 렌트하러 구시가거리 쪽에 와 있는데요. 지금 여기 오토바이 렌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기가 좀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야, 진짜.
200,000 dong for one day.
어, 하루에? 어, 하루에. 원래 엄마가 알고 있었어. 뭘로 해야 돼?
Yeah, same, same, same price.
오케이.
지금 호아로 감옥 박물관에 관람하러 왔는데요. 오늘 국경일이라 진짜 <laughs> 독립기념일이래요. 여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오토바이 주차를 하고 가는데 주차하기 너무 힘들어요. 여기 보면 다 오토바이 주차하는 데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끝까지 주차를 하는데 와, 주차하기가 힘드네요. 계속 들어와요, 계속. 그래서 이제 줄 서야 되는데 줄 서서 지금 들어갈 건데 이 줄이 지금 매표하는 줄이에요. 나 들어가는 줄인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가 매표하는 줄이에요. 오, 저희 집 사람이 지금 줄 서 있는데 관람을 하려면 표 끊는 것도 오래 걸리는데 여기가 다 줄이에요. 와, 이거 언제 기다리냐? 5시까지 한다고 하는데 일단 기다렸다가 한번 표 끊고 줄 서서 기다렸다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여기 원래 예전에 수용소 같은 걸로 쓰였는데 지금 박물관으로 만들어 놨다고 해서 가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들려봤는데 저희가 첫날에 묵었던 호텔이 이 뒤에 있는 호텔이에요. 독립기념일이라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관광객들 엄청나게 많고요.
설명을 들어.
호수 광장 쪽에 오토바이를 주차를 하고요. 여기 지금 온 데가 저녁에 야시장이 열리는 곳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도로가 되게 한산해요. 여기 가운데 도로에 그 야시장이 열렸던 곳인데 지금 굉장히 널널해요.
그래서 날이 너무 좋아갖고 지금 주스 사러 왔는데, 이거 무슨 주스?
30.
수박.
수박 주스? 오케이. 수박 주스 하나 사서 마시려고 하는데 여기는 주스가 엄청 커요. 맛은 어때?
너도 이거 먹을 거야? 달아.
랄람. 수박 주스가 엄청 진해요. 맛있네. 그 낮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은데 이제 밤 되면 또 주말에만 야시장을 한다고 하니까 밤 되면 사람이 되게 붐빌 거예요. 이쪽 옆에 맥주거리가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노점에서 산
아는 맛이야.
까베기?
그냥 아는 <laughs> 맛이야.
어때 맛?
그냥 빵이야.
빵?
딱딱해.
그건 설탕 아니야? 옆에 묻은 거?
안 달아.
근데 이게 3만 동? 처음에 5만 동 불렀지?
자기야. 그냥 빵이야 다. 먹을만한데 그냥 우리나라 슈퍼에서 파는 빵이야.
지금 호안끼엠 호수에서 오토바이 타고 한 10분 정도 왔어요. 여기가 항다이 스타디움 옆에 있는 그 숯불구이 전문 골목이에요. 여기 뭐 백종원 씨가 와서 먹었다고 해서 유명해진 식당도 많이 있는데 지금 골목 안이 숯불 때문에 되게 뿌옇게 보여요. 그래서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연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 이 양쪽 다 이제 숯불구이 전문점인데 꼬치구이죠. 여기 봐요. 이 숯불에다가 꼬치를 엄청나게 굽고 있는데 이쪽에도 꼬치가 엄청나게 많아요. 종류별도 많고 음식 굽고 있고 통 안에 담아있는 것도 다 꼬치예요. 양쪽으로 다 보면은 꼬치가 엄청나게 많아서 그 백종원 씨가 왔다 가는 데는 저 안쪽에 있긴 한데 저희가 가보진 않았어요. 근데 거기가 이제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꼬치 주문한 게 있는데 그걸 먼저 이렇게 굽고 있는 거 먼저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고구마하고 닭날개하고 닭발 굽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오토바이 타고 오면서 한 10분 정도 왔는데 그나마 한적한 곳에다가 이 자리를 했는데 어차피 맛은 거의 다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하고 조금 기다리고 있어요. 저기 안쪽으로 가서 한번 볼게요. 되게 많은데 꼬치집이 이쪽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뭐 주택가가 연결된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주택들이 진짜 이뻐요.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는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 나무하고 이 주택하고 이 더위, 이게 베트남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이쪽이 지금 보이는 곳이 뭐 백종원 씨가 왔다가 간 곳이라고 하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도 맛만 보려고 먼저 와봤는데 그냥 그나마 제일 한적한 곳에 온 거고요. 꼬치 구운 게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골목 자체가 꼬치 골목이다 보니까 지금 이쪽이 너무 연기가 엄청 많이 나요. 그래서 이쪽 식당도 굉장히 크고요. 여기가 끝인가 본가? 안쪽으로 가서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입구 쪽이라 한번 꼬치 한번 먹어보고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먹어보자. 소스 찍어서. 맛있다. 양념도 맛있고 이 소스가 좀 살짝 매콤하네.
냄새도 안 나지?
뭐 냄새도 안 나고 맛있는데 그냥? 우리나라 이런 숯불이 있나? 그런 느낌이네. 약간 우리나라 닭발 골목 같은 느낌. 설명하면서
나 설명 따위는 안 하는 여자야.
방금 숯불에서 구워서 나온 닭 다리인데 상당히 크지? 뜨거워.
맛은? 응? 끝내줘.
근데 이게 닭다리 이거랑 한 개인가 이렇게? 이게 하나잖아.
어, 그리고 두 개 시켰어, 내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절반을 잘라놓은 거고 요게 하나 한 크기인데 한국 돈으로 이건 얼마야?
음. 하나에 6만 동.
6만 동. 그렇구나.
그렇게 물가가 엄청 싸진 않아. 맛은 약간 매콤한 맛 나나? 되게 쫄깃쫄깃해. 귀때기 같아, 귀.
냄새 안 나?
응, 냄새 하나도 안 나. 쫄깃쫄깃, 곱창, 막창? 먹어봐.
이게 뭐지? 껍데기 같긴 한데?
제일 비싼 메뉴인지. 맛있는데? 이 부분을 먹어볼게. 이거 뭐야? 딱딱해. 갈비살인가? 돼지갈비 양념이에요. 그래서 양념이 많이 배어있고 뼈가 들어있어. 뼈. 지금 롯데마트 지하 3층에다 주차를 했거든요. 오토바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오토바이 <laughs> 진짜 완전 엄청 많아. 그래서 주차를 했는데 여기에 오토바이 들어온 입구가 따로 있어요. 차량 들어온 입구랑 따로. 그래서 롯데마트 지금 건물에 마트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건물 자체가 와 엄청 커요. 롯데 계열회사에서 만든 것 같긴 한데 오 65층짜리 건물이네요.
어?
67층 여기 써있네. 건물이 67층, 꼭대기가 67층이네.
지하 1층으로 가야 돼.
지하 1층이 롯데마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는데 여기가 지금 지하 3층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에서 오토바이 타고 롯데마트에 왔어요. 거리는 한 4km 정도 됐는데 이게 오다 보니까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 3층에다가 오토바이를 주차를 하고 지하 1층이 지금 마트거든요. 1층에서 이제 마트를 한번 보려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와,
No quay video.
no photo? 야. 건물이 67층 건물이에요. 엄청나게 높아요. 그래서 롯데마트가 지하에 있고, 그리고 백화점, 롯데백화점하고 롯데호텔이 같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엄청나게 큰데 이게 67층이라고 하니까 그게 굉장히 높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67층짜리인데 건물이 여기서 보면은 이 정도예요. 저기 위에 보시면 롯데라고 적혀 있는데 고개를 아주 높게 들어야지 볼 수 있는 거고요. 지금 1층에는 백화점이라 마트랑 연결되어 있는데 저희가 마트에서 올라왔거든요. 지하 1층에서. 그래갖고 백화점을 조금 보다가 지금 나와갖고 건물을 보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차량이 들어가는 차량이 주차장이 엄청나게 많고, 그 오토바이 주차장이 따로 주차가 돼 있는데 저희가 오토바이 타고 와가지고 지하 3층에다가 지금 주차를 했거든요. 그 지하 3층에 주차를 하고 지금 마트에서 촬영이 안 돼요, 여기 베트남은 지금. 그래가지고 마트 촬영을 못하고 장만 보고 잠깐 올라와 봤어요, 1층으로. 그래서 1층에서 건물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올라왔는데 건물 진짜 잘 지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 볼수록 <laughs> 너무 높아. 이쪽이 하노이 중심가라 그런지 여기 말고도 이쪽에 건물들이 굉장히 높은 건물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 한 저녁 9시 30분 정도 됐는데 오토바이나 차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가 제일, 제일 번화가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저희가 마트에서 장을 본 걸 가지고 지금 호텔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롯데마트, 백화점, 호텔 여기 적혀 있기도 하고요. 여기 스타벅스 주차장하고 백화점이 여기 1층은 이렇게 여기 앉아있죠. 뭐야?
망고 까먹는 젤리.
이거 망고. 아, 그 망고 까먹는 젤리라고 하는데
탑젤리보다 맛있어. 새콤해. 맞지? 아니야? 탑젤리는 약간 별로 안 새콤하거든?
난 겉에가 맛있더라.
난 별로다. 이건 좀 이게 좀 너무 달아.
젤리가 달지. 마이구미도 단데. 먹어봐.
마이 분위기
통째로 먹어봐. 내가 아까 겉에 먹은 거야.
겉에 먹은 건 뭐야?
이거 까먹는 젤리라.
이거 지금 젤리를 샀는데 포장지 봐.
베트남 회사.
이거 베트남 오리지널, 저희가 뭐 베트남 왔을 때 탑 젤리 많이 사가는데 요게 또 이제 현지인들이 되게 좋아하는 젤리라고 하는데
망고 함유량이 더 많대.
망고 함유량이 많대요. 근데 먹어봤는데 조금 달긴 한데 좋아할 만도 하네.
뭐해? 맛있어?
맛은 있는, 그거랑은 좀 맛이 좀 틀린 것 같기도 해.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완전 생 망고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자, 정답이 뭐야?
영상 찍는 거야?
어.
지금 커피숍에
갑자기?
왔는데 요거 사람들 다 이거 먹길래 한번 사봤어요. 2만 동인데 2만 동이면 한 600원 정도 하는 건데 이게 막 해바라기 씨 같은 그런 거거든요. 여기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봐.
여기 현지 사람들 이렇게 앉아서
자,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
이렇게 끝날 때 됐나? 저기 째가
아, 이렇게 작아서
안 좋아하겠다?
안 좋아한다고? 사람들 되게 좋아하는데.
다람쥐 있는 사람이나 줘야지 뭐. 네, 저희가 살루트 호텔에서 1박을 해봤는데요. 큰 호텔은 아니에요. 그 4성급 호텔인데 그 위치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호텔 밖으로 나가면은 바로 뭐 분짜 맛집도 있고 바로 앞에 늦게까지 하는 식당 그리고 카페들이 있고요. 그리고 하노이 기차 거리가 여기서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어서 갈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도심 안쪽에 중앙에 위치하다 보니까 굉장히 걸어서 이동하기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오토바이가 없을 때는 걸어서 다닐 때는 기본 1km에서 2km까지 걸었는데 여기는 뭐 편의점도 바로 내려가면 바로 있어요. 그래서 되게 굉장히 좋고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시설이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4성급이라고 해서. 단지 저희가 수영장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서 수영장 빼고는 딱히 시설이 뭐 나쁘다 그런 거는 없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이긴 하지만 굉장히 넓어요. 화장실이. 그게 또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직원들이 엄청 친절해요. 모두 다. 그래서 다른 데서 느낀 거와 틀리게 여기는 조금 사람들이 좀 밝은 모습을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지도 맵을 <clears throat> 그 매니저님이 주셨는데 여기 보면은 하노이 맵이에요. 그래서 뭐 핵심 관광 지역을 뭐 구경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도로 표시가 돼 있고요. 그리고 뭐 편의시설 이런 것도 다 돼 있고 또 이제 야시장에 갔을 때 주의해야 될 거 뭐 소매치기나 뭐 그런 거 가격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도 막 적혀 있어요. 이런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